누구도 묻지 않았지만 love is cycle의 삼십삼 문답 시작하겠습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.
생일은요?
오월 일일입니다.
고향이 어디세요?
저는 충남 아산에 살고 있어요.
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세요?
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.
평소 몇 시에 일어나세요?
주로 일곱 시, 여덟 시엔 일어나는 것 같아요.
그럼 주로 몇 시에 자세요?
열두 시, 한 시쯤에 눈을 감는 것 같습니다.
오늘 오면서 들은 노래는?
오늘 녹음할 노래를 듣고 왔는데 아직 제목 정해지지 않았지만 가제목은 쿠보입니다. 쿠보.
지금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음식은?
알찜, 알고니찜 생각납니다.
그 음식과 페어링하고 싶은 술은?
소주죠. 빨간 뚜껑.
가장 자신 있는 요리는?
그나마 파스타? 자취할 때 많이 해먹어봐서 그게 가장 자신 있는 것 같아요.
소주 vs 맥주. 하나, 둘, 셋.
맥주.
주량은?
기분 좋을 땐 두 병, 세 병 먹는 것 같아요. 소주로.
고기 vs 생선.
무조건 고기.
가장 좋아하는 채소는?
브로콜리 제일 좋아합니다.
주로 쉴 때 무엇을 하시는지?
유튜브 계속 보는 것 같아요. 하루 종일.
스트레스 해소 방법은?
호-, 혼자 맥주 먹는 것 같습니다. 깡맥?
요즘 빠진 의류 브랜드는?
머렐, 머렐 좀 자주 보는 것 같아요. 신발이 좀 예뻐서 그 머렐이란 브랜드 요즘 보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요즘 빠진 아티스트는?
주혜린, 주혜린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 현준이가 알려줘서 계속 듣고 있어요.
가장 좋아하는 유튜버는?
빠니보틀 좋아합니다.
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?
축구 보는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최애 스포츠팀이 있으신가요?
옛날엔 바르셀로나 좋아했는데 옛날, 지금은 딱히 없습니다.
최근에 본, 감명 깊게 본 영화나 시리즈가 있나요?
흑백요리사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배우는?
김다미? 김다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도전해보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?
파일럿, 파일럿 준비 한번 해볼 것 같아요.
가고 싶은 여행지는?
조지아 백패킹 가고 싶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으신가요?
화이팅!
배우고 싶은 악기가 있다면?
피아노, 피아노 배워보고 싶어요.
같은 가격의 꽃 선물 vs 물건 선물. 하나, 둘, 셋.
물건.
가장 행복했던 날은?
첫 공연했을 때? 끝나고 강릉 여행 갈 때.
가장 불행했던 날은?
군인 외박 나왔는데 그날 하루가 그냥 다 모든 게 다 안 됐어가지고 그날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이번에 나온 이피 최애곡이 있으실까요?
일 번 트랙으로 이게 올라갈 예정인 원, 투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내년 안으로 꼭 하고 싶은 일은?
제가 만든 트랙으로 앨범 하나 같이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은 편하게 해주세요.
사이좋게 오래오래 화이팅!
끝인가요?
네. 됐나요? 이, 이렇게? 너네 이렇게 다 했어?